되는 일들이. 나다! 이미영님 감사합니다. 제가 먹을게요. 짠! 오, 진짜네? 농담이었는데! 깍! 타이밍도 좋게 꺽 또 나와주는구만. 근데 나도 곤란하다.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 꼭. 감사합니다. 태어난 건데. 감사합니다. 이제 아니 얘 기쁨이 하루에 한 5번 하면 많이 하는 건데 이거 지금 폭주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과열 영상입니다. 이쯤에서 우리 무승부! 이럴 줄 알았어 씨. 세라핀 올 12증이요?
또한 네가 그 강한 힘을.
미치. 신화 노방종은 얘들아 내가 지금 18일째 지금 매일 헬 돌리는데 2월 26일까지 노방종이야 미친놈들아. 오영수는 한 번이 어차피 있어요. 이미 있는데 또 하라고? 그럼 그거 하고 그 바로 캐캐체 그 옷만 갈아입고 호다닥 하면 되는 거예요? 무기 15강 도전이요? 14를 띄우고 15를 가는 거야 그러면? 15강 <laughs> 갑니다. 나는 강화대란 안 할 줄 알았는데 일단 13강 1트. 이런 씨. 9까지는 한 번에 가는데 아 이런 씨. 15강 15강 파란 색깔 뭐야 씨. 바로 떠라 좀. 아 무섭다. 싸늘하다. 귓가에 비수가 되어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14% 정도거든 15강 확률이. 14강은 한 17% 뭐 이렇게 되겠지. 14강도 사실 좀 힘들어. 이번 기회니까 좀 하는 거지. 원래 얘들아 13강도 힘든 거 알잖아. 지금 12강도 안 뜨는데. 지금 1억 넘게 썼는데. 아 12강도 안 뜬다.
됐다! 가자. 가자. 이트죠, 이트. 오, 뭐야, 여기까지는 잘 올라왔는데. 아이씨. 와, 진짜 더럽게 안 된다. 제발. 아, 더럽게 안 돼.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希望 を忘れない。
죽일까, 저거? 야! 제발. 한 번만! 14강 한 번만. 어떻게 안 될까요? 12강도 안 뜨는데, 씨, 얼어 죽을. 그래 그리 쉽지는 어, 쉽지 않네, 진짜. 이건 또 뭐야. 아씨. 14 이트 하는데 1000 깨졌다고? 20억에 두 번 나왔다고요? 와, 검기! 와, 1500만원 고맙습니다. 너구리도! 제발! 이거 노래가 이게 더 잘 되는데? 제발! 떴다! 내가 잘못한 게 없잖아요. 오늘이 마지막 상담이군요, 오형짱. 당신이 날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괜찮아요. 애기분미 영장은 오늘 15강 띄웁니다. 와, 금태 10강 장난! 야! 됐다. 사트. 이거 원트로 쫙쫙쫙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거 아니면 답 없거든요. 차라리 오영순 치킨이 훨씬 나았던 것 같다. 야, 오영순으로 치킨 먹을 거야. 어? 6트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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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색. 어? 7트. 제발. 아, 500만원 고마워, 너구리. 아. 씨. 터졌다고! 어? 우와!
막트 같지? 안 됐네. 소환 확률 0.1%인데 그게 너무 쉽게 나왔네요. 저도 지금 미치겠으니까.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を出会えるの信じのだよ。
아이씨! 괴롭히지 마세요. 저 노래 씨. 좀 힘나는 노래를 틀어줘.
花火が
뭐야 이건? 뭐야, 노래 두 개 나왔네? 아, 민도 형님 노래 감사합니다! 가자, 구트. 구트! 13강! 아니 씨, 시로코 부활시키는데도 7명이면 되는데. 제발. 제발! 신이시여, 제발 띄워주소서. 왔다. 제발. 아이씨.
지친 마음의 끝에서
오형짱 아드득 빠드득 아드득 빠드득 아드득 빠드득.
진짜 농담 아니고 개빡쳐.
그대 슬퍼 작은 대답을 해심 없어요.
왔다. 11트! 와. 제발! 아씨.
내가 그대 자신을 아껴 아픔이 날 찾아와도
오케이! 아, 제발. 가자!
언젠가 그대 보내준 운명 같은 눈빛을 나는 아직도.
제발! 제발, 스트레이트. 아이씨. 아, 이쯤이면 뜰 때 됐는데. 지금 거진 10억인데, 이거 다 쓰면. 제발. 왔다, 씨. 13트. 가자. 13트.
아, 진짜 형순이하고 치킨 먹을 걸 그랬다. 아니, 지금 10억 넘게 태운 거야, 10억. 아, 씨. 가자. <laughs> 가자. 제발, 제발. 아, 진짜 못해먹겠어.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제발 신이시여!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세요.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最高の思い出を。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지금이요? 12억, 13억? 뭐 그쯤일 거예요.
형장님 좀 낮출까요?
에? 저야 감사하죠. 저야 고맙죠. 이게 16트던가? 현재 13, 14억 정도 썼습니다. 아, 진짜 씨.
동아기로 바뀌었나봐.
13만 갑시다.
13만 갑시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안 될 줄 몰랐어요. 윈도 형님! 20억이면 된다고 했잖아요! 왜 한 번도 못 가, 13강도! 아니요, 씨.
죄송합니다.
왜 나는 안 돼?
13강에 19억 쓰고 스트레이신
왜 나는 안 돼? 제발 신이시여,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저 진짜 무릎 꿇었어요. 제발, 제발 주여, 주여! 얼척이 없. 아, 진짜 이집트는 진짜 안 돼, 개새끼야. 15억이면 남들은 이 돈으로 14강도 띄우고 그런다는데 그만 먹어 이씨.
<laughs> 올라가라. 어, 뭐야. 제발. 아니, 인간적으로 놈아. <laughs> 어쩌면 이번엔 뜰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지금은 좀 기분이 좋기도 하고. 많이 주지 마세요. 지금 성공할 거예요. 뭐가 돼, 이 씨발. 이번엔 진짜, 야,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19억이에요. 19억. 19억이면 <laughs> 지금 13강 1시간 30분째 못 갔습니다. 가자.
론푸프XIV님 구독 감사합니다.
꿈인가? 일어나면 방송해야 되는 건가? 아니 20억을 태웠는데 13강 한 번 못 갔다고? 20억이면, 야, 말 좀 해봐, 이 개새끼야. 20억이면 헬 며칠 도는지 아니? <laughs> 아! 그래, 씨, 30대 가라, 이 개새끼. 오랜만에 유튜브 올리고 좋지 뭐. 아, 그래, 30대 그냥. 진짜 제 시청자분들은 제발 하지 마세요. 지금 강화 증폭. 이거 할 바에 헬 도는 게 훨씬 낫습니다. 금방 성공할 거예요. 남을 것 같은데. 제발. <laughs> 아. 나 어떻게 이거 붙여주냐, 정우야?
<laughs> 30트 가! 가! 30트 가! 그래, 개새끼.
형 근데 솔직히 12 못 잡는다.
<laughs>
그러면 13 가자 물결
나 이제 못 보겠어.
저도 못하겠어요. <laughs> 이거 지금 제가 28번 실패를 안 했다는 그게 있는 것 같은데? 하긴 야, 이게 어떻게 13강을 28번 실패할 수가 있냐? 말이 안 돼. 정확하네 이건. 가자. 와! 30. 아, 건강검진을 내일 받았어야 됐어. 제가 용종 한 8개 더 생긴 것 같은데. 됐다. 묶고 더블로 가.
진짜 잘했다고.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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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손 치우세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죽겠어.
강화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괜찮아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 예나가 2020년도 열심히 행복하고 열심히 웃고, 그치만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게 오늘이야, 씨.
너 역시 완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하라고 스태프들이 지금 회식 빨리 가야 된다고.
행복해야지, 씨.
우리 예나가 2020년도 우리 사이좋게 지냅시다.
괜찮아, 잘 될 거야. 후회 없이만 산다면
제가 23억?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24억이네. 와, 근데 진짜 2020년에 좀 재수가 없네. 신화는 지금 5,000판째 안 나오고 있고. 내가 13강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 30트는 진짜 처음이네. 태양 만세! 태양 만세! 뜨면 바로 간다. 아니, 됐어! 제발, 제발.
가슴 아파서 더는 못 볼 거 같아 내일 후기를 들으러 올게.
허!
아포 캔슬 당해버렸네.
여기 34명 있으니까 34트는 되지 않을까? 33트? 늘어나네, 씨. 지금 한 27억, 28억? 그쯤 썼을 거예요.
처음 실패할 땐 예능이었는데 이제 아무도 웃지 않아.
이걸 보고 웃을 수가 있나? 33, 32트, 33트. 왔다. 33트. <laughs> 제발.
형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제발! 아이씨! 근데 이제 진짜 오기야, 오기. 지금 이거 다 태우면 32억이요. 제발. 35트. 씨발! 아, 이 씨발 같은 거 진짜! 아, 씨발, 진짜, 이 족같은 거. 아, 씨발. 아, 이 말이 돼, 씨.
사는 게 외로 오늘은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두려움 없던 그 시절.
아, 원래 이렇게 안 뜨는 게 이게 원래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와, 34실패 1성공. 와, 진짜 미쳤다, 진짜.